이창양 장관님,
예. 음,
지금 조성 이십 년 이상 된 이 산단에서 중대사고가 지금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여수 국가산단 같은 경우 일 년 전에 여천 엔씨씨에서 폭발사고가 발생해서 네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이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이 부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너무 더디지 않습니까? 이 산자부에서 그게 그 원인 규명을 빨리 해야 후속 조치를 마련할 텐데 일 년 동안 지금 그거를 못하고 있으면은 그 사이에 또 무슨 사고가 발생하면은 그, 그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집니까? 그 부분 어떻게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까?
어, 제가 알고는 지금 그 사건에 대한 그 이 관련 그 자들이 지금 불구속 기소돼서 아마 재판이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어, 시행되고 보름 만에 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네 명이나 사망을 했어요. 어, 그러면은 그 사고 원인은 뭘로 확인이 됐습니까?
어, 제가 정확히 사고 원인은 아직 파악을 못 받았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어, 안전의식 저하라든지 또 시설 노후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거하고 다른데 그 장관님 그 부분은 그 좀 실무자 통해서 기소가 됐다고 그러니까 바로 파악을 좀 하셔가지고 이게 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노-, 노후, 시설 노후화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면은 시설 교체 문제라든지 전반적으로 산단에, 어, 그 여천 엔씨씨뿐만이 아니고 다른 기업들도 전반적으로 이를 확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 큰 문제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그 기소됐으니까 그 내용 바로 알 거 아닙니까? 실무자들은 알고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오신 배석하신 분들 중에 그 내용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기소됐으면 그 원인이 지금 공소장에 나와 있을 텐데 그 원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저는 산업, 산업통상자원부 지역경제국장입니다. 어, 이 사건에 대해서는 작년 이월에 발생을 했고요. 그래서 원인, 원인에 대해서는 지금 재판 중이, 재판 중이어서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나온 데 대해서는 어, 작업자들이 작업을 하다가 하청업자들이 작업을 하고 있었었는데요.
원인에 대해서는 간단히 말씀하십시오. 원인이 뭘로 돼 있어요? 자, 잠깐만요.
관련해서
그, 이건 좀 기소가 됐고요. 기소가 되고 이 원인 문제는 재판상의 문제가 아니에요. 산자부에서 챙겨서 지금 후속 조치를 취해야 되는 문제 아닙니까? 그거 아직 모르시는 것 같은데 공소장 파악해가지고 이 회의 끝나기 전에 장관님한테 제가 다시 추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확인해 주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장님께서 그렇게 좀 해주시고, 그 장관님 올해 삼월 이일 여수 국가산단 지에스 칼텍스에서 가스가 유출이 돼서 노동자 두 분이 또 의식을 잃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은 아직도 의식불명 상태입니다. 그 내용 알고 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건 또 원인이 뭐예요?
어, 이것도 뭐 여러 가지 그 제 생각에 정비 작업 중에 일어난 어, 사고를 알고 있는데요. 어, 뭐 이것도 모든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장관님, 이렇게 지금 계속 사고가 나는데 지금 원인이 정확히 뭔지 후속 조치도 나오지 않고 여기서 맨날 상임위에서 이 문제를 제기를 하고 촉구를 해본들 이거 잘 살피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큰 사고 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닙니까? 이리 되면은.
예, 의원님 우려 사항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님께서도 법안 개정을 내셨고 저희들은 그 어, 안전에 관한 산재법 개정안에 전적으로 동의를 드리고요. 그다음에 특별법도 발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관계부처끼리 이의는 있습니다만은 조율해서 가급적 법안이 어, 그 본래 취지대로 통과될 수 있도록 제가 산업부로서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외에 예산 확보라든지 제도 개선에도 예,
사, 장관님, 삼월 팔일 날, 삼월 팔일에 오일허브 코리아에서 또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 내용도 보고 받으셨죠?
그 내용은 제가 아직 정확히는 못 받았습니다.
삼월 팔일에 오일허브 코리아에서 그게 화재 사고가 발생했는데 그 보고를 안 받으셨다고요? 그 발생한 이후에 차관께서 여수 국가산단에 내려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내용 모르 계십니까?
예, 저 자세한 보고를 못했습니다.
오일허브 코리, 오일허브 코리아는 지금 한국석유공사가 최대 주주로 돼 있고요. 원유 지금 저장 탱크를 가지고 있거든요. 원유 저장 탱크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화재인데 그 부분도 바로 좀 보고를 받으시고 이 회의 끝나기 전에 제가 좀 추가 질의할 테니까 얼른 보고를 좀 받아 놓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
예, 김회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보고 받으셨습니까?
예, 제가 삼 일 비추국가산단 오일허브 코리아 화재에 에,
아니요, 이거 먼저 하시죠. 그 여천 엔씨씨 폭발 사고 그거 기소가 됐고 국과수에서 원인을 조사를 해서 그 결, 결론이 나와서 기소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과수 조사 결과가 뭡니까?
그 지금 아직 시간적으로 지금 아마 실무진이 다 확인을 못했어요. 지금 에이치엔에스씨 관련해서 공, 예, 공, 공소장을 좀 읽어봐야 되는데 아마 그걸 아직 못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일 년이 넘었습니다. 장관님. 이 사고 난 지 일 년이 넘은 거예요. 공소장 있기 전에 이 사고 원인이 뭔지 내부적으로 점검을 해서 이 원인 제거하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 재판 확정될 때까지 몇 년 걸리면은 산자부에서는 손 놓고 있을 거예요.
이, 어, 여천 에스지 케이스는 제가 다시 한번 면밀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거 말이에요.
원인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장관님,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근로자들의 과실이 아니고 열교환기 설비 자체가 잘못돼 있, 있었다는 국과수 결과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두께 자체가 오, 육 밀리미터 얇게 설비가 돼 있었어요. 이 설비가 노후되면서 폭발을 한 겁니다. 이런 경우 이건 중대재해법이 해결되는 거 아니, 아닙니까? 노후 설비가 원천적으로 결함이 있어가지고 이게 폭발 사고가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대재해법으로 네 명이나 사망을 했으니까 처벌은 누가 받아야 돼요? 이런 경우?
예, 지금 현재 기소하고 재판 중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
어. 아니 장관님. 장관님 법 상식을 묻는 거예요. 설비 자체가 원천적으로 좀 잘못됐어요. 불량품 집어넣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근로자들 아무 잘못 없습니다. 작업하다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중대재해처벌법에 해당이 되면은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여천 엔씨씨의 사업주, 경영 책임자가 누구지요? 그거는 산자부에서 파악하고 있을까요?
예, 예.
누구예요? 경영 책임자가.
이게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경영 책임자 확인하겠습니다.
이런 사고가 났는데 경영 책임자가 누구고 사업주가 누군지도 아직도 파악을 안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여천 엔씨씨는 한화하고 대림 이 합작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이사회 의장도 양 회사가 일 년 단위로 번갈아가면서 선임을 해요. 대표이사도 양 회사가 번갈아가면서 하고 실질적으로 명의상 대표이사나 이런 분들이 실질적인 권한이 없어요. 한화하고 디엘그룹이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중대재해처벌법으로 가면은 처벌은 한화그룹이나 한화나 대림의 실제 오너가 여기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그거 검토하셔가지고요.
음.
검토하셔가지고 바로 보고를 좀 해주십시오.
네, 의원님, 중대재해처벌법은 이제 고용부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그 주무부처가 아니라서 뭐라고 제가 말씀하신 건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쭈는 것은 사업주하고 지금 경영 책임자를 누구로 보고 있냐, 제가 그거를 지금 여쭤보는 겁니다.
예, 그것도 한번 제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여천 엔씨씨 이 회사에 있어, 이 합작회사에서 사업주는 누구, 경영 책임자는 누구냐, 산자부에서 누구를 그렇게 보는지를 제가 묻는 거고요.
예, 고,
그다음 아까 오일 오브 코리아 그 부분 파악하셨어요?
예, 제가 자료를 받았는데요. 예, 이게 탱크 내부 슬러지에서 발생한 유증기가 아마 그 이 스파크로 아마 화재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추정된 걸로 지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연 발화됐다는 얘기인가요?
어, 이 아마 그 작업하는 과정에서 이 원, 이 뭐랄까요? 그 이 절차를 잘 지키지 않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 추정은 합니다만은 정확한 원인은 원인 미상의 화재 발생했다 지금 이렇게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원유 저장 탱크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방한 거라고 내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처음 개방했는데 거기에 화재 발생했어요.
그럼 다음에 이 원유 저장 탱크 계속 개방해서 클리닝하고 다시 원유로 채워넣어야 되는데 이런 사고 계속 발생하지 말라는 부분이 있습니까? 만일 이 원유 저장 탱크 이게 크게 폭발을 하면 그쪽 완전히 이거는 정말 큰 사고가 됩니다. 그 위험성이 어마어마해요, 장관님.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장관님이 이거를 지금 보고를 안 받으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장관님 말씀하실 때 이 산단의 이 재해에 대해서 산단 특별법 제정이나 여기에서 굉장히 적극성을 가지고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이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받으셔야 되잖아요.
예, 제가 서면 보고를 그, 그때도 봤습니다만은 이게 기억이 또 정확히 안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 어, 사, 그, 이 보고들이 좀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라서 장관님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 그다음에 국가산단 특별법 지금 노후 설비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적극적으로 어, 사전 예방 대책을 좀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